충분하다는 마음을 지닌 사람들이 얻을 고요를 상상해 보십시오. 끝 모르는 욕망이 존재하지 않고 비교하는 불안이 존재하지 않으며 자기 자신과 자신의 일에 만족한다는 건 얼마나 멋진 선물인가요? 충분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만으론 충분하지 않습니다. 충분하다는 개념을 이해하는 일은 철저하게 영적이며 자기 성찰적인 작업이고 우리가 평생 믿었던 착각과 억측을 파괴하는 작업입니다. 사상가 존 스튜어트 밀의 경우를 보면 이 과정이 얼마만큼 끔찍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사춘기가 되기도 전 그리스어와 라틴어로 쓰인 거의 모든 고전을 원문으로 독파한 천재였습니다. 아버지와 자기 자신에게 극심하게 떠밀리며 살던 밀은 20살 무렵의 어느 날 생전 처음으로 걸음을 멈추고 자신이 무엇을 쫓고 있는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썼습니다. 곧장 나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봤다. 인생의 모든 목적이 이루어졌다고 가정해보자. 그토록 바라던 대로 모든 제도와 여론에 즉각적 변화를 이뤄냈다 가정해보자. 그렇게 된다면 과연 나 자신에게 엄청난 즐거움과 행복이 찾아올까? 그러자 억누를 수 없는 자의식이 뚜렷하게 대답했다. 아니야. 이 소리를 들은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 삶의 근간이 통째로 무너져 버렸다. 이 깨달음 뒤에 찾아온 건 무엇이었을까요? 회복하기까지 수년의 세월이 걸린 심각한 정신쇠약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런 사실을 이토록 일찍 깨달았다는 것이 밀에게는 행운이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엔 생각과는 달리 자신이 성취한 업적이 스스로에게 본질적인 안도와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끝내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혹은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써버린 뒤에야 이를 이해하게 되는데, 그땐 이미 여러 관계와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었던 숱한 순간들을 성공의 제단에 바치고 난 이후입니다. 그러면 결국 결승점에 다다라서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끝이야? 이젠 뭘 하지? 결승점에 도달할 줄 알았으나 고통스러운 기로에 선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괴로운 것은 실존적 위기를 느꼈을 때 무의미한 소비와 채울 수 없는 야망으로 그 불안을 덮고 억누르다 보면 우리가 모른 채 하는 그 사실이 언젠가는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하리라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이는 우리가 가진 덕이 내리는 저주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지고 싶은 열망 없이는, 개선의 여지가 있는 잠재적 영역을 탐구하려는 성향 없이는 누구도 깨달음을 얻거나 탁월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더 많은 것을 향한 열망이나 욕구는 행복과 상충할 때가 많다는 점입니다. 테니스계의 거장 빌리진 킹도 정상에 오르려는 운동선수에게 필수적인 정신력이 오히려 발목을 잡아 그토록 열심히 노력했던 일을 즐기지 못할 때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더 발전해야 한다는 달성 욕구가 오히려 적이 되어 그 과정을 즐기지 못하도록 방해한 셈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 그 중에 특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많은 일을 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에게는 고요가 없습니다. 더, 더, 더 많은 것을 바라는 욕심은 마치 히드라와 같아서 그런 욕심을 지닌 사람은 버킷리스트의 항목을 하나 지워내면 그 빈자리에 두 개를 더 채워넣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우리는 충분하다에 관한 최고의 통찰을 엿볼 수 있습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온 세상이 너의 것이 된다.
도덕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가장 큰 불행은 만족을 모르는 것이니 더 얻고자 하는 것보다 더 큰 재앙은 없다. 만족함을 아는 자는 언제나 만족하며 살게 된다. 서양 철학자들은 더 많이 얻는 것과 만족하는 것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해 애썼습니다. 에피쿠로스는 만족을 모르는 자에게는 충분함이 없다고 했고, 시인 토머스 트러헌은 축복을 받고 이를 귀하게 여기는 자는 천국에 있을 것이요, 축복을 받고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는 지옥에 있을 것이다. 축복을 귀하게 여기지만 받지 못한 자는 지옥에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물론적 세계관을 믿었던 스토아 학파는 돈의 진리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돈을 쌓아놓고 살았던 세네카만 보아도 재물이 평화와 전혀 관계가 없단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필요 없는 돈과 분수에 넘치는 명예를 쫓다가 파멸과 불행으로 자신을 몰아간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중용, 중용이 열쇠입니다. 우리 모두 머리로는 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느끼는 건 통찰의 순간 혹은 비극의 찰나뿐입니다. 2010년 미국의 정치인 마르코 루비오는 상원 의원직에 출마하기 위한 모금 전화를 돌리며 자택 복도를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루비오의 3살 된 아들이 뒷문으로 슬쩍 빠져나갔다가 수영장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루비오는 뒷문이 열리면서 난 종소리를 들었지만 다른 식구가 가보겠거니 하며 전화 통화에 다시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그는 수영장 물에 고개를 처박은 채 간신히 숨쉬며 둥둥 떠있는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비극에 가까운 일을 겪고서도 루비오는 거의 곧장 업무로 돌아갔습니다. 링컨이 그랬듯 그의 야망은 휴식을 모르는 작은 엔진이었습니다. 루비오는 한 발짝 떨어져 나와서야 자신의 전부를 바칠 때 어떤 중요한 것을 잃게 되는지, 욕망의 대가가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책에 이런 말을 썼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야망을 쫓을 때 초조한 마음이 드는 까닭이 행복과 그 행복을 취하려는 열망 때문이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게 된 것 같다. 우리가 초조함을 느끼는 까닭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행복이 다른 곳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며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행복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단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서두르고 업무를 우선한다. 그건 우리가 중요한 사람이 되고자 하기 때문이고 우리가 이미 중요한 사람이란 사실을 항상 실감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금메달이나 그래미상, 슈퍼볼 챔피언 반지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통장에 10개의 0이 찍힌 잔액을 본 적이 있는가요? 어쩜 당신은 이런 경험을 해봤을지도 모르고 이런 것들을 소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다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이 아주 좋은 건 맞지만 그렇다고 당신의 영혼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그것들은 사실 그저 금속 조각이자 주머니에 든 종이 조각일 뿐이며 벽에 걸린 장식판일 뿐입니다. 사람의 영혼에 난 아주 작은 구멍조차 막지 못하는 그만큼 강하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것들일 뿐입니다. 게다가 이것들은 우리가 좋아했던 일의 즐거움을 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 가지고 태어난 부를 보지 못하고 관계와 경험을 통해 축적한 것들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겐 더더욱 유익할 게 없습니다. 물질적 빈곤을 돈을 벌고 저축함으로써 해결해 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정신적인 빈곤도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 생각할 때 발생합니다. 업적, 돈, 명예, 존경, 이러한 것들은 아무리 쌓이고 쌓여도 결코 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언젠가 해냈다라는 마음이 드는 때가 올 거라고, 드디어 잘 됐다는 마음이 드는 때가 올 거라고 믿고 있다면 당신은 예기치 못하게 불쾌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이보다 더 끔찍한 건 금방 손에 닿을 것 같았던 목표가 조금 더 멀어져 손에 닿지 않는 끝없는 고문을 경험하게 되리라는 사실입니다. 외부적인 성취만으로는 결코 만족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충분하다는 건 내면으로부터 나옵니다. 열차에서 내리는 발걸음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미 갖고 있는 것과 항상 갖고 있던 것을 알아보는 눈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는 어느 억만장자보다도 더 부유하고 그 어느 군주보다도 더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방법을 선택하는 대신에 더, 더, 더 많은 것을 탐하는 불안정한 길을 택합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뿐 이미 넘치도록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가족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일하는 나머지 그 속에 담긴 모순조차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족과 함께 보낼 시간이 없는 이유가 바로 그 일 때문이라는 걸 말입니다. 충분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만족했다간 이대로 커리어가 끝나는 게 아닐까. 어떤 식으로든 이 욕구를 충족하고 나면 갑자기 직장과 일상의 모든 과정이 멈춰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만족감을 느낀다면 그들이 무엇 때문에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까? 우선 이런 걱정을 한다는 자체가 이상적인 마음 상태가 아닙니다. 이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불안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없으며 계속해서 상품을 만들어내게 하려고 사람들에게 불안을 조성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산업이 아니라 노예 제도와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가 지구에 태어난 건 벌집이 제대로 돌아가도록 죽을 때까지 헌신하는 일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또 끊임없이 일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것이 누군가에 대한 의무인 것도 아닙니다. 그건 우리의 팬도, 우리에게 아주 많은 것을 내어준 부모도, 심지어 가족을 위한 일도 아닙니다. 자신의 생명을 꺼뜨리는 일은 그 누구를 위한 일도 되지 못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곳에서 일하면서 필요한 만큼의 부를 이룬다는 건 충분히 실현 가능한 일입니다. 당신은 건강을 지키고 고요를 찾으면서 동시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조지프 헬러는 자신이 충분히 가졌다고 믿었지만 꾸준히 글을 썼습니다. 그렇게 그는 캐치 22 이후로도 최고의 베스트셀러를 포함해 6편의 소설을 더 써냈습니다. 그는 학생들을 가르쳤고 희곡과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등 놀랄 만큼 생산적이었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신경쇠약을 겪고 난 이후 시에 푹 빠졌고 훗날 아내가 된 여성을 만나 서서히 정치 철학으로 돌아갔으며 결국엔 이 세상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실제로 그가 불러온 많은 변화들을 생각하면 서양의 민주주의는 그에게 빚을 지고 있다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창조물과 통찰력은 두 사람의 더 선하고 고요한 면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은 무엇인가를 증명해내려 이런 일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 감동을 주려 했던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그 순간에 집중했을 뿐입니다. 그들의 동기는 순수했고 불안이 없었으며 근심도 없었습니다. 언젠가 자신의 업적이 자신을 온전하게 해줄 것이고 늘 결핍되어 있던 부분을 채워주리라는 비루하고 고통스러운 희망이 없었습니다.
인생에서 무엇을 더 원해야 하는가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더 원해야 할 건 성취도 아니고 인기도 아니지 않은가요? 우리는 스스로 충분하다고 느끼는 순간을 원해야 합니다. 현재에 더 집중하길, 더욱 또렷하게 사고하길, 통찰력과 진실을 더 잘 바라보길 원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더 많이 고요하길 원해야 합니다.